정답 발표. 4번은 가시광선인지 어떻게 알아요?
400부터 700.
그것도 되고 아니면 이거 컬러잖아요. 눈에 보인다는 거니까 가시광선이라 생각하고 풀어야 돼요. 얘는. 줬으면 더 좋은데 안 줘가지고. 그래서 2층으로 떨어지는 애들이구나. 그럼 오른쪽에 있는 게 제일 파장이 기니까 에너지 제일 작은 3에서 2다. 이렇게 가는 거죠. 모르겠는 것도.
2에 2번.
그렇죠. 빛 에너지의 비율 C 대 2요. 자, C는 딱 중간에 있는 것처럼 보이죠? 사실 아니었죠? 얘가 이거였고 이거였죠? 그럼 C는 얘 0이고 얘는 4분의 3K. 여기서 여기 간격이 4분의 3K, 얘는 4분의 K. 3대 1이죠. 딱 이렇게 중간에 그려주죠. 치사하게. 이렇게 준다고. 근데 2층은 원래 여기 써야 된다고, 그림상에. 그래서 1대 3입니다. 되나요? 이거 뺀 거야. 이렇게. 그쵸? 또? 괜찮아요? 질문 없어요? 네. 넘어가? 넘어가. 패스. 자, 그래서 오, 짱이다. 그래, 그렇구나. 사실 껍질이었구나. 답은 껍질이었다. 하면서 이제 그래, 그럼 수소를 했으니까 다른 지금까지 한 거 다 수소예요. 다 수소만 한 거예요. 수소는 이렇게 딱 떨어져요. 근데 문제가 생겼어. 뭐? 헬륨부터 안 돼요, 갑자기. 헬륨 전자 2개 이상부터는 더 복잡해, 산소 스펙트럼이. 이건 나중에 이제 물리에서 D로 연결될 거예요. 나중에 배우시고. 어쨌든 그래서 설명을 못해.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? <clears throat> 그때 당시에 막 그런 거 있어요. <clears throat> 막 불확정성의 원리라고 해서 막 이상한 이론이 막 나오면서 뭔가 사실은 전자는 입자이기도 한데 입자잖아요. 눈에 보이니까. 근데 사실 얘는 파동이기도 하다. 그래서 이 입자성과 파동성을 동시에 가질 수가 없어. 뭐 이런 어려운 얘기를 해요. 막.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위치를 정확히 알면 얘의 속도를 몰라. 운동량을 몰라. 운동량? 몰라. 그리고 운동량을 알면 위치를 몰라. 그래서 결론은 얘가 어떤 위치에서 발견된 확률만 알 수 있다. 이 결론이에요. 전자의 정확한 위치를 알 수가 없다. 오케이? 그래서 이거 그림 봐봐요. 이거 어떻게 찍는지 알죠? 셔터 열어두고 막 찍은 거야. 그럼 이거 다 차야 이게?
이거 지금 여기 차가 쫙 이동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이 중에 차가 어디 있을까요? 어디 하나 있겠지. 이런 거야. 전자도 이동한 흔적은 있어. 근데 이 중에 어딘가에 있는데 어딘지 몰라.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다만 전자가 뭐 여기서 발견되지 않겠지. 이 차가 여기서 발견되지 않겠지. 그러니까 이 경로 안에는 있다. 이게 확률이 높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나타낸 걸 뭐라 하냐? 오비탈이라고 부릅니다. 오비탈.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공간을 확률 분포로 나타낸 걸 오비탈이라고 부릅니다. 확률이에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이 흔적 그림처럼 우리가 직접 찍은 거예요. 얘를. 이걸 정밀도 그림이라 해요. 전자가 이동한 흔적. 막 찍었어. 정밀도 그림. 자, 그러면 당연히 여기 진한 데에 전자가 있을 확률이 높겠죠? 여기서 중요한 거. 점 하나는 전자 한 개냐 물어봐요. 아니에요. 이거 흔적이에요, 다. 한 마리가 이렇게 돌아다녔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치? 점 한 개는 전자 한 개가 아니다 라는 거 일단 알아두시고. 이거 언제 찍어 이거 다. 그치? 찍기 힘들죠? 그래서 이거를 좀 예쁘게 이렇게 경계면 그림으로 만들었습니다. 이걸 경계면 그림이라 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문제는 이런 게 나와요. 자, 그러면 여기 바깥에는 전자가 존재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이렇게 물어봐. 결론은 있다예요. 왜냐면 이 경계면을 잡을 때 전자 발견 확률 90%를 기준으로 잡거든요. 이게 90%는 그러면 결론은 안쪽에 90%가 있다는 뜻이에요. 그럼 10%는 바깥에 있다는 뜻이에요. 결론 바깥에 있을 수 있다. 오케이? 이렇게 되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오비탈을 표현할 때, 우리도 이렇게 하잖아요. 사람 표현할 때 이름에 성이 있고 이름이 있고 이러잖아요. 얘네도 이름이 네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이름을 양자수라 하는데, 오비탈을 표현하는 방법 양자수를 네 가지 외워야 될 겁니다. 써야 돼요. 이 정도밖에 안 써요. 괜찮죠? 오비탈을 표현하는 방법, 양자수. 한 가지 이미 배웠어요. 그리고 그래서 자, 양자수의 1번. 1번은 주양자수. 다음 시간에 이제 시험을 봐야겠죠. 이건 이렇게 외우는 형식이니까. 형식상 어쩔 수 없이. 주양자수는 기호로는 N이라 씁니다.
얘가 뜻하는 바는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입니다. 준위라는 건 레벨이라는 뜻이에요. 그냥 에너지 레벨이에요. 오비탈 에너지 레벨을 나타내는 게 주양자수입니다. 그래서 아까 그거 봤죠? N은 1번 껍질, 2번, 3번, 4번 이렇게 쭉 가죠. 1번 껍질 무슨 껍질이었어요? 1번은 K 껍질, L 껍질에 해당하면 KLMN으로 나타낼 수 있는 요걸 주양자수로 합니다. 끝. 2번. 나는 부양자수가 더 편한데 보통 방위양자수라고도 불러요. 상관없어요. 둘 다 줍니다. 맨날. 난 부양자수가 편한데. L. 기호로는 L이라 하고요. 얘는 오비탈의 모양을 알려줍니다. 근데 L은 0에서부터 시작해요. 0, 1, 2 해서 쭉 가서 어디까지 가능하냐면 n-1까지 가능합니다. 자, L은 0이면 이거를 S 오비탈이라고 부릅니다. L은 1이면 이걸 P 오비탈이라고 불러요. L은 2면 D, 뭐 이런 식입니다. D 오비탈. S, P, D, F 이렇게 가는데 뭐 F까지는 볼 일이 거의 없어서. 그러면 이건 이제 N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. 예를 들어 N이 1이래. 그럼 얘는 L을 가질 수 있는 값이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? 여기 1을 넣으면 0 되지. 얘는 0밖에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얘는 고정이에요. N이 1이면 무조건 L은 0이에요. 그래서 1번 껍질에는 S 오비탈밖에 못 가집니다. 그래서 결론. 자, 만약에 N은 2면 얘는 L 범위가 0도 되고 1도 되고 2는 돼요? 안 돼요. 딱 두 개 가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걸 1s 오비탈이라 부르고 이제부터 1층 있는 s 오비탈. 얘는 2s 오비탈이 되는 거고 얘는 2p 오비탈이 되는 거예요. 오비탈 이름이에요, 이게. 됐어요? 네. 자, 3번 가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에너지랑 모양까지는 됐어요. 3번. 3번은 자기 양자수. Magnetic L 이렇게 부릅니다. ML. 얘는 오비탈의 방향을 알려줘요. 네, ML도 범위가 있겠죠. ML은 마이너스 L부터 0을 지나서 L까지 정수 가능, 정수만. 자, 그러면 잠깐 아까 예시로 잠깐 돌아옵시다. 얘 L이 0이었어. 왼쪽에 여기 여기 여기. 그럼 얘는 ML을 뭘 가질 수 있을까요? 마이너스 L부터 L까지인데 얘 0이야. 다 그냥 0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ML은 자동 0입니다. 얘는. 그럼 얘도 ML이 0이겠죠? S면 무조건 0인 거야. 그래서 L은 0이면 ML은 자동으로 0밖에 안 돼요. 근데 L이 1일 경우에 ML의 범위는
마이너스 1에서
그치, 마이너스 1에서 1이니까 마이너스 1, 0, 1 세 가지 가능합니다. 그래서 S 오비탈은 이제 이거 방향이랬잖아요. 방향이 한 가지, 한 가지라서 방향이 없다고 표현해요. 이건 방향성이 없다. 딱 한 가지 방향밖에 없으니까. 근데 얘는 세 가지니까 방향성이 있다라고 표현해요. P 오비탈. 그리고 조금 이따 그림을 보겠지만, 자, 이 마이너스 1 이내를 보통 그냥 PX라고 부르고요. 0이면 PY, 1이면 PZ, PZ 이렇게 부릅니다. 왜냐면 이 P 오비탈은 X, Y, Z 축을 따라서 있거든요. 축을 따라서 있어서 세 가지다. 결론. 마지막 4번 스핀 자기 양자수.
얘가 제일 쉬워. 얘는 MS 이렇게 부르거든요. 스핀 자기라서 magnetic 뭐 S 스핀이겠지. 얘는 이 오비탈은 사실 공간이고 그 안에 들어있는 전자에 대한 건데 얘는 전자의 거기에 들어간 전자의 자전 방향을 알려줍니다. 전자가 자전을 해? 합니다. 돌아요. 이렇게도 돌고 이렇게도 돌아요. 뒤로도 거꾸로. 그래서 MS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 두 가지 가능해요. 항상. 전자가 돌거든요. 회전을 하거든요. 전자는 자전을 스스로 돌거든요. 그러면 그래, 이렇게 하자. 이쪽으로 돌 때가 플러스 2분의 1이면 이쪽으로 도는 애들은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. 이게 왜 중요한지는 물리에서 자세히 배우고요. 화학에서는 별로 안 중요해서 그냥 MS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 하고 끝내겠습니다. 그러면 각 이 오비탈마다 MS가 각각 MS 그냥 통째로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씩이 다 가능한 거예요. 그래서 S에는 1S에는 전자가 두 개 들어간 거고요. 플러스 2분의 1짜리랑 마이너스 2분의 1짜리랑. 2S에도 전자가 이렇게 딱 두 개 들어갈 수 있고요. 2P는 각각 두 개씩 들어가요. 그래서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, 플마 2분의 1, 플마 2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존재한다. 일단 외울 건, 일단 알 건 여기까지예요. 외울 건 여기만 외우면 되고. 그럼 우리의 목표가 뭔지 알아요? 우리의 목표는 요거예요. 내가 3s 오비탈을 주면 얘의 N, L, ML, MS를 쓸 수 있는 거. 어떻게 될까? 얘는 이 껍질 보는 사람. 얘는 3. S 오비탈이니까 L은
0, 1, 2.
0. 왜 0, 1, 2야?
어? 아, 아.
아니, S라서. S라서 0이 된 거야. ML은 그러면 자동으로 마이너스 L부터 L까지니까 0이었어. MS는 플마 2분의 1이 가능해. 요걸 이제 쓸 수 있거나 아니면 거꾸로 이걸 주는 거야. N은 2, L은 1, ML은 플러스 1, MS 플마 2분의 1 줬어. 그럼 이게 무슨 오비탈인지 적는 거.
해볼래? 2. L은 1이면 P ML이 플러스 1이래. 그럼 순서대로 X, Y, Z였던 건 기억나요? PX, PY, PZ.
아.
Z고 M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야. 이런 식으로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게 목표예요, 일단. 쉽죠? 여기 외우면 끝. 외우면 좀 할만한 단원이에요, 여기는. 그치? 좋지? 네. 그러면 이거 이제 여기까지만 외우면 돼요. 여기 밑에는 예시니까 필요 없어요. 이렇게 외워. 그치? 자, 그러면 잠깐 볼게요. 책을. 우선 설명. 양자수 네 가지가 있다. 첫 번째 주양자수 N이다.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. 근데 이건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게 클수록 똑같은 오비탈이어도 크기가 커져요. 그리고 에너지 높아지고 당연히. 그리고 이제 자연수만 가능한데 이게 껍질에 해당한다. 다음 방위양자수, 부양자수 L. 모양. 어딨어? 0부터 n-1까지. 그리고 L이 0이면 S 오비탈, 1이면 P 오비탈, 2면 D 오비탈 이렇게 하는 거죠. 여기다 적어줄걸. S, P, D 이런 식으로 증가합니다. 그 다음 F 이렇게 가요. 4는 F예요. 아니, 3은 F예요. 어쨌든 쭉쭉쭉 증가한다. 그쵸? 그래서 모양을 했는데 모양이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진짜 볼 거야 실제로. 자, 갈게요. S 오비탈 공 모양입니다. S 오비탈은 공 모양. 아까 잠깐 방향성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ML. 얘는 방향성이 없었어요. 뭔 얘기냐면 이 원자의 가운데서부터 어느 방향으로 가도 전자 발견 확률이 똑같다는 거예요. 똑같은 거리를 가면. 방향성이 없다 표현하고 모든 전자 껍질에 있겠죠? 왜냐면 L은 0은 다 들어가니까. 그리고 이거 알아야 돼요. 주양자수 커질수록 크기가 커집니다. 1S보다 2S가 크고 2S보다 3S가 큽니다. 이 밖에 전자 존재할 수 있다 없다?
있다.
있다. 10%는 밖에 있다. 자, 다음 P 오비탈. P 오비탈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아령 모양.
얘는 여기서 중앙에서 이렇게 가는지 이렇게 가는지에 따라서 전자 발견 확률이 달라져. 즉 방향성이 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앙에서 커질수록 커집니다. 2p가 이만큼이면 3p는 이만해요. 이렇게 커져요. 자, 자세한 그림은 이제 밑에서 볼 거고요. 자, 자기양자수. 자기양자수는 ML. 오비탈의 방향. 마이너스 L부터 플러스 L까지 정수. 저 L은 0이면 ML은 자동으로 0이었어. 그래서 방향성이 없다. L은 1이면 ML은 마이너스 1, 0 플러스 1인데 이게 순서대로 PX, PY, PZ라고 부르기로 했어. 사실 바뀌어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해도 문제가 안 돼요. 참고로 L은 2면 이제 이건 D 오비탈인데 얘는 다섯 가지 방향이 마이너스 2부터 플러스 2까지 다섯 가지. D는 거의 안 나와. 이게 우리가 알아볼 수가 없어. 평면으로 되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P 오비탈 보면 PX가 뭔 뜻이냐면 이거 3차원 평면 본 적 있어요? 처음 봐요? 이거 수학에서 나중에 볼 거예요. 이게 X, 이게 Y, 이게 Z. 세 개 평면이 3차원입니다. 그럼 X축에 따라서 이렇게 아령이 있는 게 PX예요. Y축에 따라 있는 게 PY, PZ. 이걸 합쳐서 하나의 P 오비탈이라 부르는 겁니다. 오케이? 그래서 축에 따라서 전자 발견 확률이 높다. 그 다음에 스핀 양자수는 전자의 회전 방향, 자전 방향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O. 자, 우리가 아까 연습했죠? N, 예를 들어 N은 1이야. 그럼 L은 0밖에 안 돼. ML은 0밖에 안 돼. 근데 MS에서 무조건 갈리죠. 즉, 네 가지 양자수가 모두 같은 전자는 존재할 수 없다. 누구 때문에? 마지막에 얘가 있기 때문에. 이 얘기예요. 완전 이름 똑같은 애들이 없다고. 마지막에 성별이 일어나든지 뭐가 달라져 하여튼. 그치? 끝일 것 같은데 <laughs> 이것까지는 뭐 방향이 이것까지 몰라도 되고 이거 연습이니까. 아, 이건 사실 다음 시간이랑 연결된 내용인데 이걸 안 하면 문제 못 풀 것 같은데 아닌가?
이건 다음 시간에 할게요. 왜냐면 이거 다음 시간에 써먹어야 돼서 그래요. 여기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. 일단 자, 다음 페이지 풀어보세요.